사십이 화까지 클리어했고 사십삼 화는 분기네요. 분기를 좀 잘 선택해야 되는데. 나디아 이거 잘 해야 돼. 와, 씨, 이거 뭐냐? 뭐로 해야 되냐? 뭐로 하지? 레콘 기스타군 이걸로 갈게요. 뭔지 모르지만 <clears throat> 사이버스타는 우리 편인 것 같네요. 자, 보면은 아, 건담류가 좀 많네. 잠깐만, 여기서 지금 쓸게 주, 주도랑 카미오, 아무로, 히로까지 있네. 아, 이, 필요한 건 다 있네. 자, 사십삼 화. 건담 엠케이투 여기서 많이 나오네 생각보다. 풀투, 큐레베이. 큐레베이 나올라나? 사십삼 화 각자의 결정입니다. 아이고, 여기는 완전 초토화 됐네. 자, 엑스크로스가 이제 자, 왔어요. 아, 일단 보면은 쭉 가시고 제트건담 메타스. 아, 얘 둘이 쓰기 싫은데 나왔어요. 일단 두 개 선택을 하고, 얘인가 정신, 정기, 정신기가 좋은 애가 있었는데 나머지는 별로 쓸모없는 애들이라 그냥 쭉 이렇게 일자로 가면서 쭉 이렇게 할게요. 아이고, 벨리가 죽으면 안 되고요. 카바켈리? 카바켈리가 어떤 놈이지? 이놈인가 보다. 아니네. 카바칼리 여기 있네. 저놈만 빼고 나머지 다 죽이면 되는 것 같아요. 다 돈이기 때문에. 이 자식들 다 돈이야. 이 자식들 돈이기 때문에 양념이라도. 잠깐만, 한 칸 더. 아, 이게, 이게, 이게 최선이네. 양념 제대로 좀.
양인 된 거 먹고 김샤벨로 대충 때립시다. 자, 좋아요. 막다 치고 이제 나머지 애들은 천천히 앞으로 하고, 요 앞에 파란 놈, 요 앞에 파란 놈만 전진 배치. 생각보다 세더라고 얘가. 사자비. 아씨, 별로 의미 없는데 얘가 이득 가봤자. 얘네들은 붙여, 붙여놔야 될 것 같아요. 뭐 커플링 그거라서. 토비아. 자, 종료. 한 대 쳐맞고, 너도 한 대 쳐맞고. 아, 메타스를 때리네. 이거 막아볼까? 막어, 막어. 좋구요. 아주 좋아요. 죽이면 언어 공격 못하죠. 오케이. 좋아요. 혼하고 사랑 생겼다 이제. 죽고. 오케이. limiter 해제. 아, 또 지랄이야 얘. 방어. 아, 얘를 공격했어? 얘 그러면은 집 불굴 쓰고 혹시 행동 설정으로 반격이 제일 센 거 안 써지지? 아직 안 돼서. 그러면은 이거 그냥 공격만 합시다.
와, 씨, 팔십오 퍼센트. 직감 쓰고. 그 여기 밑에 있는 놈 요거, 요건 뭐냐? 얘도 죽여도 되는 거네. 그러면은 얘도 죽여도 되고, 얘도. 오케이, 좋아요. 일단 사자비는 필요 없고, 최대한 전진해서 이 정도 가서 요거를 때립시다. 집중. 혼 만 이천? 만 삼천 달았어요. 오케이, 좋고요. 그 다음에 이 녀석으로 limit 해제가 되니까 이제 좀 뒤로 와서 limit 해제 공격을 갈깁시다. 섬광열을 기합, 노력, 행운 다 들어가네요. 어우, 좋군. 그 다음에 이거 다이렉트 어택 있으면은 다이렉트 어택 쓰고 가자. 이렇게 쓰고 멀티 액션까지 공격 한 번 더 하게. limit 해제 두 칸이지. 아씨, 좀 애매한데? 요 정도? 오케이. 죽여, 죽여도 돼요. 오케이. 듀얼 센스 없고 멀티 액션. 자, limit 해제 얘도 한번 먹여줍시다. 이번엔 혼 넣고. 이게 꼭 웃긴 게 요 뒤에 꼭 뭐 나올 것 같지 않아? 아무튼 잘 모르니까 일단. 자, 얘네 먹을 수 있는 거 다 먹고, 전함들은 다 먹을 수 있는 거 먹고. 참, 사이버스타 아카식 버스터를 여기다 씁시다. 이거 쓰고 얘를 쓰고. 야, 이씨, 그냥 죽여버리면 어떡해. 아이씨, 다 돈인데. 아, 이럴 수가. 자, 어쩔 수 없지 뭐. 자, 땡겨와서 메타스 스스로 수리하시고, 자, 요런 애들, 아, 여기 있네. 얘네들 활용을 해서 하나씩 하나씩 막타. 아이, 꼴통 같은 놈. 씨. 줄고 올라가고.
좋아. 막타 가고 레벨업 하시고. 자, 이 녀석 어떻게 구워 삶을까? 자, 이거, 이거, 이거 쓰고. 세 칸이네요, 공격이. 앞으로 좀 당겨서 이걸 쓰되 혼 쓰고 직감 쓰고 됐어. 자, 일단 이제 여기까지 정리가 됐고, 이제 얘로 막타를 칩시다. 아직도 안 돼. 백사십이. 어... 오십이지? 쓸 수 있어. 이걸로 막타를 안 되니까 그 저기가 있으면 좋겠는데. 아, 여기 다 들어있네. 아씨. 축복 스스로 쓰고 집중 쓰고. 아, 근데 이거 필중 써야겠다. 실수했다. 에이, 똥대가리 죽어 임마. 돈 많이 줬어요. 칠만 얼마 줬어. 그거 봐, 여기 내가 여기 나올 줄 알았어. 아마 증후군이 나오겠죠, 여기서. 뭐 그럴 줄 알았어. 퀸 만사의 격추라고 써있네요. 자, 퀸 만사는 얘를 얘기하는 거겠지? 풀투. 풀투도 어차피 우리 편 될 거예요. 자, 암으로 밑으로 당겨서. 자, 일단 여기 있는 애들 다 쓸모 없으니까 살짝살짝만 움직입시다. 아, 이게 안 죽었었구나. 맞다, 히나도 아까 에너지 달았었는데. 대기, 대기. 됐어, 됐어. 다른 애들 안 쓸 거라서. 음. 메타스가 점살당하네.
죽어 임마. 다. 뭐 좀 왔으니 여기서 사이프라슈 정도 해서 대신 맞아줘. 오케이, 좋아요. 아무로 멀티 액션 쓰시고, 자, 윙 내려와서
呼んでる。いつか聞いたあの声が俺は全部誰にも止められないぜ。
죽여주고 죽여주고 원어방어.
We 打ち放ちレップ青切り裂いて
아이, 자꾸 저 새끼 씨. 에너지 맞지 않았냐? 예? 맞아.
We 彼方へ 思い飛ばす
온 김에 수리를 좀 해줍시다.
レップシップサイバスター
오케이, 때려주고. 이제 얘들도 레벨 많이 올랐네. 자, 뒤에 있는 애들을 이제 땡겨옵시다.
愛する者よ、熱く燃えるこの想い、止まることない。明日に向かい羽ばたいて。
죽어라. 방이야.
We
됐어. 오케이, 종료되고. 카미오 한 대 또 쳐맞겠지? 어, 카운터. 아무로 안 맞고요. 자, 이제 풀투 하나 남았거든? 아, 남았었네. 와, 이 자식 봐라. 자, 아무로는 이런 거에 안 맞죠, 원래. 잠깐만. 반격을 그러면은, 아, 이거 안 되네. 이엔이 없어서.
보급을 한번 받읍시다. 이것도 뭐 개방하는 그거 있더만 보니까. 그래서 반격을 이제 쓸 수 있나? 못 쓰네. 에이씨. 그냥 한 대 맞고. 야, 맞았어, 씨. 사십이거든요? 너 한 대 맞고 나 한 대 맞고. 졸라 세요. 땡겨가고. 자, 이 정도에서 얘 잘하면 죽일 수 있는데. 자, 여기, 아, 주도가 죽이면 되겠다. 주도가 가서 죽이는데, 어, 이거를 쏘는데 행운을 쓰고, 어, 이거 쓰고 노력 응원을, 아, 삼십오. 끝이잖아 이게. 이건 안 쓸게요. 오케이. 그래도 혼 생겼네요 이제. 코스모노바 몇 프로야? 삼십칠 퍼센트지. 이거 그냥 코스모노바 이걸로 그냥 바로 갈게요. 오케이, 이만 구천. 아, 이 자식 에너지 혹시 회복한 거 아니겠지? 회복했네. 아, 거지 같은 놈. 그렇게 힘들게 때렸는데. 자, 불굴 쓰고 혼 쓰고. 자, 이거 다이렉트 어택 혼.
축복. 야, 그럼 이거 아무로가 막타를 치기 전에 얘로 좀 양념을 좀 해놓자. 차라리 그게 나을 것 같아. 양념만, 양념만. 좋아요. 양념. 양념은 소중하니까. 아, 이거 좀 애매하네. 좀 약한 공격으로 이걸로, 이걸로 때리자. 죽으면 안 돼요. 오케이. 자, 아무로가 막타를 치려고 내가 준비를 하고 있었거든. 이거면 이제 체인지 어택을 할 수 있겠지? 직감 썼고 혼 썼고 집중 힘 조절 쓸 필요 없고 응원 하나 쓰면 되겠네요. 자, 끝! 아, 오케이, 좋아요. 머니게이저. 또 나오나 혹시? 아니구나. 일단 풀투 우리 편 됐네요. 그렇지. 보급 아까 이거 그래서 사용한 거야.